여러분 안녕하세요. 시원스쿨 한국어입니다. 45일 완성 TOPIK 2 3급 필수 문법. 오늘은 나는 회사원이다 입니다. 그럼 먼저 우리 같이 문장을 읽어볼까요? 나는 회사원이다. 한국에 온 지 벌써 5년이 다 되어간다. 이제 한국 생활이 편한 것 같다. 지난달에 이사를 했다. 좀 멀기는 하지만 크고 깨끗해서 좋다. 다음 주말에 집들이를 할 거다. 이번 시간에는 문장을 끝낼 때 사용하고 신문과 서적에서도 사용이 되고 듣는 사람이 나보다 아랫사람이거나 친구일 때 사용하는 문법을 공부할 건데요. 이 문법은 앞에 있는 것이 명사일 때, 형용사일 때, 동사일 때, 그리고 과거일 때, 미래일 때 모두 조금씩 달라요. 여러분들이 지금 TOPIK을 준비하고 있나요? TOPIK 쓰기 53번과 54번에서 자주 볼 수 있는 문법인데요. 그럼 명사부터 천천히 같이 공부해 볼까요? 첫 번째는 명사입니다. 명사는 받침이 있을 때와 없을 때 모두 이다를 연결해서 말해요. 보통 친구하고 같이 이야기할 때는 지금 오후 3시예요. 오후 3시야. 또는 회사에서 지금 오후 3시입니다. 이렇게 말하죠. 그런데 여러분들이 신문이나 또는 책 또는 TOPIK에서 쓸 때는 이렇게 명사 다음에 이다를 연결해서 말해요. 이러한 표현을 우리는 격식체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기 한번 써볼까요? TOPIK 2 쓰기 53번과 54번에서 여러분들이 자주 사용하게 될 문법이에요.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명사일 때는 자, 오후 3시 받침이 없어요. 없지만 그대로 이다를 연결하면 돼요. 받침이 있는 명사 다시 한번 볼까요? 나는 올해 30살이다. 30살 받침 있죠? 그리고 이다입니다. 한 가지 예를 들어 볼까요? TOPIK 쓰기 53번에서 보통 첫 번째 문장은 이렇게 이야기해요. 다음은 편의점 도시락에 대해서 조사한 결과이다. 보통 53번의 첫 번째 문장은 무엇 무엇에 대해서 조사한 결과이다. 이렇게 시작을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53번 준비할 때 이 문법을 기억해 두면 아주 좋습니다. 두 번째는 동사인데요. 동사는 받침이 있을 때와 없을 때, 그리고 받침이 리을일 때 조금씩 달라요. 자, 먼저 받침이 없습니다. 지금 비가 온다예요. 원래 처음 동사는 오다죠. 오다는 받침이 없어요. 그래서 받침 니은, 다를 연결해서 온다 로 말해요. 마시다. 어떻게 말할까요? 마신다, 가다, 간다, 기다리다, 기다린다. 이렇게 받침 니은을 쓰고 다를 연결하면 됩니다. 두 번째는 받침이 있는 동사예요. 나는 지금 점심을 먹는다. 원래 처음 동사는 먹다죠. 받침이 있어요. 그래서 먹 다음에 는 같이 연결해서 그럼 어때요? 먹는다 로 말해요. 먹다, 먹는다, 찾다, 찾는다, 듣다, 듣는다. 이렇게 받침이 있는 동사는 는다 로 연결해요. 마지막은 리을 동사입니다. 나는 회사 근처에서 혼자 산다. 혼자 산다, 혼자 살아요. 받침 처음 동사는 리을인 동사 살다예요. 그런데 살다 받침이 있으니까 는다 연결을 하죠. 이때 받침 리을과 니은이 만나면 리을은 없어지고 다시 받침 니은이 들어와요. 그래서 살는다가 아니라 산다로 얘기해야 돼요. 살다, 산다, 만들다, 만든다, 울다, 운다. 이렇게 리을 동사는 리을이 없어지고 받침 니은이 연결됩니다. 동사가 조금 복잡해요. 여러분 천천히 연습해 보세요. 다음은 형용사인데요. 형용사는 아주 간단해요. 처음 형태와 똑같아요. 받침이 없을 때, 있을 때, 또 받침이 리을, 비읍, 불규칙 형용사일 때 모두 그냥 다와 연결하면 돼요. 그래서 지하철역 근처는 집값이 비싸다. 비싸다 그대로 비싸다 말하면 돼요.
오늘은 날씨가 너무 좋다. 받침이 있는 형용사죠? 그대로 좋다. 한국어가 재미있기는 하지만 좀 어렵다. 어렵다? 어렵다. 우리 집에서 회사까지 멀어요. 멀어요의 처음 형용사는 뭐예요? 멀다죠. 그러면 멀다. 이렇게 쓰면 돼요. 얼굴이 빨개요. 빨개요의 처음 형용사는 뭐예요? 빨갛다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쓸 때 빨갛다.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형용사는 아주 간단해요. 자, 지금까지 명사, 동사, 형용사, 현재 시제를 어떻게 바꿔서 썼는지 알아봤어요. 그럼 과거는 어떻게 쓰는지 같이 한번 볼까요? 과거는 형용사와 동사 다음에 모음에 따라 앗, 엇, 엿을 연결한 다음에 다를 쓰죠. 자, 예를 들면 모음이 아와 오예요. 아와 오인 동사나 형용사 뭐가 있을까요? 대표적으로 뭐 가다 또는 좋다 이런 것들이 있죠. 과거 어떻게 돼요? 우리는 갔어요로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럼 갔어요는 우리가 이야기할 때 사용하는 형태고요. 53번과 54번 또는 책에서 사용될 때는 어요를 없애고 갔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좋다입니다. 좋다는 어떻게 얘기해요? 좋았어요. 자, 이거 어떻게 얘기할까요? 그쵸? 어요를 없애고 좋았다. 이렇게 과거는 여러분들이 평소에 얘기하는 갔어요, 좋았어요, 또는 먹었어요, 기다렸어요, 공부했어요에서 어요만 없애고 바로 다를 연결하면 돼요. 아래에 있는 문장을 같이 살펴볼까요? 어제 친구를 만났다입니다. 이야기할 땐 이렇게 얘기하죠. 어제 친구를 만났어요. 어요를 없애고 만났다. 작년에 산 옷이 작아졌어요. 작아졌어요. 어요를 없애고 다 연결해서 작아졌다. 오늘은 아내를 위해 직접 요리했어요. 했어요. 어요를 없애고 요리했다. 그래서 과거는 여러분들이 보통 말하는 했어요, 갔어요, 었어요에서 어요만 없애고 다를 연결하면 됩니다. 괜찮아요?
마지막으로 미래입니다. 미래는 형용사, 동사 다음에 을 거다 또는 을 것이다 로 얘기를 하는데요. 보통 을 거다는 우리가 회화를 말할 때 조금 많이 사용하고요. 또는 책에서도 조금 쉬운 내용, 좀 가벼운 내용에서는 거다를 사용해요. 그런데 만약 여러분들이 TOPIK 53번과 54번을 쓴다면 거다보다는 것이다가 더 좋아요. 의미는 같습니다. 하지만 저는 TOPIK에서는 53번과 54번에서는 을 것이다 를 여러분들께 추천드려요. 그럼 아래에 있는 문장으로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다음 달에 미국에 갈 거다. 자, 미국에 가다. 동사는 가다입니다. 받침이 없어요. 그러면 가에 받침 리을을 써서 갈 거다. 만약에 TOPIK이라면 어떻게 쓸까요? 갈 것이다. 이렇게 미래 또는 계획을 나타낼 때 사용할 수 있죠. 받침이 없을 때 받침 리을을 쓰고 거다 또는 것이다. 두 번째는 받침이 있는 거예요. 주말에는 혼자 책을 읽을 거다. 동사 읽다입니다. 받침이 있어요. 그래서 읽 쓰고 뒤에 을 거다. 이렇게 쓰죠. 그래서 읽을 거다 또는 읽을 것이다. 마지막입니다. 이 바지는 아마 동생한테 좀 길 거다. 자, 길다는 형용사죠. 자, 길에 받침이 리을일 때는 길을 것이다, 을 쓰지 않습니다. 그냥 그대로 없애고 길 거다 또는 길 것이다 이렇게 사용해요. 그래서 바지는 아마 동생한테 좀 길 거다, 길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선생님 마지막 문장은 미래가 아닌데요. 그렇죠. 보통 우리가 형용사, 동사 을 거다, 을 것이다 할 때는 뭐 미래의 의미가 있고 미래의 뭐 계획도 포함이 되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 추측의 의미가 있어요. 아마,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보통 추측을 얘기할 때는 아마와 같이 사용을 하죠. 이렇게 두 가지 의미로 형용사, 동명사, 을 거다, 을 것이다 이렇게 사용합니다. 괜찮을까요? 아마 조금 명사, 형용사, 동사, 현재, 과거, 미래 조금 많기 때문에 복잡할 거예요. 천천히 여러분들이 정리하는 시간이 꼭 필요합니다.
그럼 퀴즈를 같이 한번 풀어볼까요? 다음 밑줄 친 부분을 보기와 같이 바꿔보세요. 우리가 지금까지 공부한 내용이에요. 지금 비가 와요. 동사 오다죠. 그래서 지금 비가 온다. 이렇게 바꿨어요. 첫 번째 문장 볼까요? 최근 조사를 했어요. 자, 이거 지금 내용 53번하고 여러분들 쓰기 53번하고 연관이 되어 있으니까 잘 생각하면서 따라와 보세요. 최근 조사를 했다. 최근 편의점 도시락에 대해서 조사를 했다. 이렇게 사용하면 돼요. 두 번째입니다. 기온이 낮은 편이에요. 편이에요네요. 이에요로 끝났으면 이 편은 명사에 포함이 돼요. 기온이 낮은 편이다. 3번. 작년보다 더워요. 더워요. 형용사죠. 원래 형용사 뭐예요? 덥다죠. 덥다 형용사. 작년보다 덥다. 4번. 매년 가스비가 올라요. 올라요입니다. 올라요는 동사예요. 동사의 처음 동사는 뭐예요? 오르다입니다. 오르다. 받침이 없는 동사예요. 그러면 어떻게 변할까요? 매년 가스비가 오른다. 받침 니은을 써서 오른다로 바꿔야 돼요. 마지막입니다. 내년에 더 더울 거예요. 내년이니까 미래, 또 아마 추측의 의미도 조금 있겠죠. 더울 거예요. 어떻게 바꿀까요? 내년에 더 더울 거다. 또는 어떻게 바꿔요? TOPIK에서는 더울 것이다. 모두 다 괜찮아요. 그런데 TOPIK에서는 것이다가 조금 더 좋습니다. 괜찮아요? 여러분 천천히 다시 한번 꼭 복습해 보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